네, 안녕하세요. 전자부품연구원의 이국녕입니다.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nanoFET 센서 관련된 내용입니다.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연구팀은 체외 진단기기, 바이오 진단기기를 하는 연구팀이고요. 저희 연구팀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이렇게 책자에도 있는데 보시고 요 중에 일부 기술은 뒤에 전시장에도 이제 시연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코로나 정국에서 저희가 면역 진단과 분자 진단을 통합해서 읽을 수 있는 기기도 개발을 했고요. 그래서 이 과제를 정부 과제로 한 3년, 4년 가까이 했는데 그 결과물도 지금 전시되고 있어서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주제는 그 nanoFET 센서고요. 반도체 트랜지스터 소자입니다. 이게 2000년 한 1990년대 말에 사이언스 네이처에 굉장히 많이 이 연구 테마로 이제 각광받던 기술인데, 왜 그랬냐면 우리가 면역 진단할 때 항체 혹은 질병 그 인자를 이 센서가 직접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어떤 장점이 있어서 이제 반도체 소자이면서 대량 생산이나 이런 것 때문에 가격도 싸고, 그다음에 신호도 이 물질을 넣자마자 이 바로 시그널을 띄워주니까 굉장히 빨리 검출이 가능하고, 이런 이유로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죠. 그로부터 한 20년 지난 2020년 오늘까지 이 기술이 사실은 상용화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그 연구를 해서 이 동작 원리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FET 센서는 이제 트랜지스터인데요. 이제 전계 효과에 의해서 이 저항이 바뀌는 걸로 이 target biomolecule을 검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molecule이 그 소자 표면에 흡착하게 되면, 흡착하는 순간 이 컨덕턴스, 그러니까 이 반도체 소자의 저항이 바뀌어서 그걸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2000년대 이 기술이 처음 소개됐을 때는 저 소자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연구 쟁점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nano device 하나 만들면 사이언스 네이처에 이제 출판이 되고 그랬었죠. 그래서 제가 이 연구를 시작할 때도 이 만드는 것 자체에서 이 연구 쟁점이 있었기 때문에 만드는 기술을 저희가 잘 디벨롭을 해서 소자를 잘 만들어서 대량 생산하게 했지만, 이 기술로 이제 바이오 어플리케이션을 했을 때 이 아까 기술이 추구했던 이 동작 원리가 통하지 않는 그런 현상을 발견하고 이제 그걸 규명하기 시작했었습니다. 그래서 다른 해외 유수 연구 집단에서 이 디바이스로 바이오 센서로 쓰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 저렇게 잘 검출된다고 논문도 많이 발표를 했고요. 근데 이 결과들이 사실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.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사실은 굉장히 낮은 농도까지 biomolecule을 검출할 수 있다고 주장한 논문 출판 내용인데, 이제 이거를 상식적인 수준에서 생각해 보면 이 femtogram per ml이라는 낮은 농도의 그 시료 안에 타겟 바이오 분자가 몇 개나 들어있냐를 계산을 해보면 한 200개 정도 있는데, 그 피 한 방울이라고 불리는 그 안에 200개 정도가 있을 때 그 분자가 센서 표면이랑 이렇게 가서 흡착할 확률, 이걸 계산해 보면 사실은 거의 희박한데도 불구하고 이 논문 출판 내용은 이제 시료를 넣자마자 저렇게 디바이스가 신호를 띄워주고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비상식적인 결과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논문에 publish가 됐었죠. 예, 그 상정하면 아까 요 빨간 줄 쳐져 있는 그 고기가 센서의 크기라고 보시면 전체 공간은 그거보다 엄청나게 큰 양이고 그 안에 200개가 이 타겟 분자가 돌아다닌다고 할 때 이 저기에 달라붙을까 과연 순식간에, 이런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소자로 정말로 전하를 띤 물질을 전계효과 원리로 검출할 수 있냐를 이제 본 것이고, 이걸 검증하기 가장 쉬운 실험 모델이 공기 중에 이온을 띤 어떤 물질을 만들어 놓고 이 물질이 있을 때 이 소자가 이제 그들이 이야기한 형태로 동작을 해줄 거냐, 이렇게 실험 설계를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공기청정기나 이런 데 보면 음이온 발생 모듈을 집어넣죠. 그래서 공기를 이온화시켜서 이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음이온을 많이 쓰게 되고요. 이 환경에서 이 소자가 동작하는지를 평가한 것이고, 실제 해보니까 공기 중에서는 이제 이온이 발생되자마자 저렇게 시그널을 크게 띄워줘서 이온을 검출할 수 있는 센서를 쓸 수 있겠다, 이렇게 증명을 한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소자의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저항을 갖고 있는 반도체 디바이스가 있고 그 위쪽에 전계 효과를 줄 수 있는 구조, 그 다음에 채널의 아래쪽에도 전계 효과를 줄 수 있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서 위아래쪽에 그 센서의 어떤 영역으로 쓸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매우 단순하죠. 그래서 위쪽에 전계 효과가 일어나거나 채널의 아래쪽에 전계 효과가 일어나거나 둘 다 쓸 수 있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실제 아까 말씀드린 공기 중에 이온을 검출할 수 있는 어떤 소자로 개발하기 위해서 이 약간의 그 파라미터 스터디를 한 것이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온 검출 센서로 쓰기 위해서는 이온을 검출하고 나서 이제 리셋을 하고 다시 재는 어떤 동작이 필요한데, 보통 전하가 이렇게 차징이 돼버리면 그걸 뺄 수가 없는 상황이죠. 그래서 다시 재는 게 불가능하다는 어떤 측정 결과에 해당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재사용 혹은 계속 측정할 수 있는 센서로 개발할 수 있냐를 이제 연구를 한 것이고, 그 방법이 이렇게 센서의 어떤 특성을 나타내는 그래프인데, 이 디바이스의 바닥 쪽에 전압을 걸면 이 센서가 저항이 초기 상태로 돌아온다는 어떤 걸 보여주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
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소자의 동작 원리가 이렇게 아래쪽에 게이트 쪽에 전압을 이렇게 수입을 하면 device의 특성이 이제 초기 상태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, 이 소자의 구조에 따라 이제 dependence하는 특성이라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제 이 device로 공기 중에 있는 이온은 이제 매우 잘 측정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이 이온 센서로 이제 저희가 개발을 완료를 했고, 지금 전시장에 이 이온 센서가 이제 전시되고 있습니다. 이 이온 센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공기청정기의 음이온 모듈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검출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센서로 쓸 수가 있고요. 이온 센서를 쓸 때 이 소자 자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감지할 수 있는 센서 면적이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이제 센서의 크기가 커봐야 1마이크로, 5마이크로 정도의 면적밖에 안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센서로 쓰려면 굉장히 sensing 영역을 키우면 유리할 거다 해서 이제 밖에다가 굉장히 큰, 우리가 어떤 크기로도 선언할 수 있는, 정의할 수 있는 큰 전극을 두고 그 전극하고 소자의 게이트하고 이제 전기적으로 연결만 해주면 이제 센서로 쓰기에 훨씬 더 적합하니까 그렇게 소자 설계를 바꾼 것이고요. 그래서 N형 소자와 P형 소자를 같이 만들어서 이 간단한 측정 회로로 이 이온을 검출하는 센서 시스템으로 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감지하는 면적의 크기에 따라서 이 그 센서의 동작 스피드, 그러니까 속도가 다 다르게 나타난다는 걸 저희가 실험적으로 이제 확인을 한 것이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눈이 내릴 때 그 대야의 크기를 큰 대야로 받느냐 작은 대야로 받느냐에 따라서 눈에 대야에 들어가는 눈의 총량은 이제 입구가 넓은 그 대야를 가지고 눈을 받는 게 훨씬 크겠죠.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요. 그러니까 공기 중에 이온을 검출할 때 센서의 면적이 커지면 이제 빨리 그 리셋 하는 어떤 레벨에 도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은 센서의 면적이 넓어서 작은 이온들이 돌아다니더라도 이제 빨리 감지할 수 있는 거고, 이제 센서 영역을 작게 만들어 놓으면 공기 중에 이온이 아주 많을 때 너무 빨리 리셋되면 안 되니까 그거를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어떤 형태의 센서로도 쓸 수 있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publish 한 건데 이 까만색이 실제 이온의 실시간, 그러니까 nanoFET 센서의 실시간 그 반응 특성이 되겠고요. 이게 빨간색 그래프가 저렇게 올라가는 그 기울기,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양이 되겠죠. 공기 중에 얼마나 많은 이온들이 돌아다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게 한 1000개 정도의 이 개수부터 한 100만 개까지 아주 많은 그 크기까지 다 이제 센서가 검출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그 하나의 맨 앞쪽에 보시면 이제 느릿느릿 올라가는 저 그래프는 저 공기 중에 이온이 희박할 때 소자의 동작 특성인 거고, 점점이처럼 저렇게 굉장히 많은 그 변화를 보이는 것은 주위에 이온이 너무너무 많아서 소자가 굉장히 빨리 이제 그 컨덕턴스 변화를 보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이 이온 센서는 실제 그 제전 업체에서 이 정전기 쇼크로 전자제품 만들 때 이제 그 많은 수율 저하가 발생하는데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제전기를 많이 씁니다. 그러니까 정전기 제거 장치죠. 그 장치 업체에서 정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온을 굉장히 많이 발생시켜서 제조 라인에 이제 이온을 쏘게 되는데, 그 제전 장치가 사실은 고장을 잘 일으킵니다. 고장을 일으킨단 말은 그 제전하기 위해서 중성화를 시켜야 되는데 양이온을 더 많이 발생시킨다든가 혹은 음이온을 더 많이 발생시킨다든 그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 장치가 그렇게 동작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센서가 그 상황을 알고 제전 장치가 너무 많은 음이온을 발생하거나 혹은 너무 많은 양이온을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줘서 이게 다시 그 균형을 잡을 수 있게, 밸런스를 잡을 수 있게 해주는 센서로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실제 국내 제전 업체 중 한 업체가 저희 센서를 가져가서 저렇게 장치를 꾸미고 그 제전 장치를 개발하는데 이제 그 활용해서 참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제 제전 장치 중에 일부고요. 이런데 저희 센서를 쓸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, 그다음에 공기청정기에서도 음이온 발생 모듈을 많이 채택하는데 그 발생 모듈이 동작을 안 해도 지금은 소비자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센서를 저희 공기청정기에 탑재를 하게 되면 이온을 발생시키지 않고 있으니까 그 청소 같은 관리를 할 수 있게 이제 알려줄 수 있는 어떤 센서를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공기청정기가 정상적으로 항상 좋은 조건으로 동작할 수 있게 알려주는 어떤 센서로 쓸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 일종의 그 제전 산업에서 쓰는 라인의 어떤 상징적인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저희 센서는 반도체 소자이기 때문에 작아서 라인에 그 필요한 위치마다 다 이렇게 설치를 해서 그 제가 설치된 위치에서 실질적으로 이온 밸런스가 잘 맞는지를 이제 측정하는 형태로 쓰기에 딱 적합한 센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 센서를 이제 이온 쪽에는 이제 잘 디벨롭이 됐으니까 이 센서가 이제 일종의 플랫폼 기술이 돼서 여러 다양한 곳에 이제 쓸 수가 있는데 요거는 가스 센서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설계를 한 것이고요. 그래서 device는 그대로 쓰고 아까 말씀드린 이 감지 전극 쪽에 다른 하나의 capacitor, 그러니까 를 만들게 되면 저 커패시턴스 변화를 이 FET 센서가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array 센서 형태로 이제 그 적용하기가 매우 적합한 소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원래 말씀드릴 내용은 이 바이오 센서인데요. 아까 말씀드린 그 이 큰 면적에 있는 쪽에 이 소자랑 완전 분리되어 있죠. 보시면 저 면적에 용액이 있을 때 용액의 pH가 변하면 이 우리 소자가 그 pH 변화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린 sensing 면적에 재료가 뭐냐에 따라서 pH 감도, 그러니까 pH를 측정할 수 있는 감도가 다 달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, pH 센서를 쓰려면 이 그 감지 전극 소재가 metal oxide여야 된다, 혹은 silicon oxide 같이 그러니까 oxide 형태의 재료가 있어야지만 이제 pH를 검출할 수 있다는 거고, 이 그냥 순수 noble metal, gold나 platinum 같은 걸로는 pH를 잴 수가 없다, 이렇게 그를 확인하는 또 실험 결과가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매우 재밌는 실험을 저희가 한 건데, 이 pH를 검출하는 센서로 만약에 이걸 적용할 때 이 어떻게 전압을 걸어주느냐에 따라서 이 소자의 측정 감도 이런 것들을 임의로 조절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사실 핵심인데, device를 연결할 때 보시면 전압을 걸어주는 어떤 연결 구조가 이렇게 뒤바꿨을 때 아주 독특한 특성을 보인다는 걸 저희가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통상 그 연결 구조가 있죠. 왼쪽처럼 그 sensing 전극의 기준을 잡아주는 전극을 꽂고 이 전극이 이제 device의 게이트에 연결된 구조로 서서 이제 pH 변화에 따라서 저렇게 pH 479로 바뀔 때 이 오른쪽으로 shift 되는 특성을 보였는데, 저 connection을 반대로 바꾼 거죠. 이제 sensing 면적에다가 전압을 주는 구조로 하고 이 그 connection을 반대로 함으로 인해서 pH 479의 변화가 거꾸로 간다는 것을 확인한 것이죠. 그리고 이 금방 보여준 것처럼 이 전극 소재를 완전히 동일한 걸로 해버리면 pH가 변하더라도 pH에 완전히 둔한, 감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구나라는 걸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위에 용액의 이 기준을 잡아주는, 용액의 전압을 잡아주는 전극을 사용하지 않으면 얘는 pH를 잴 수 없는 그냥 무용지물의 센서다. 근데 이제까지의 이 아까 사이언스 네이처의 논문을 내신 분들은 이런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낸 상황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보시면 그 용액을 막 바꿔주면 아무렇게나 신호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pH의 변화에 의한 신호인 것처럼 이제 오해를 하고, 그러니까 biomolecule 혹은 우리가 이제 target molecule을 막 집어넣으면 신호가 막 무조건 바뀌게 되는데, 그게 이제 이 센서 device가 그걸 잘 측정한 것처럼 오인해서 잘못 알아서 이제 이 신호를 막 그냥 정리해버린 거 아닌가라고 이제 저희가 알아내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소자의 정확한 동작 원리는 이 그 등가 회로 모델로 완전히 설명이 될 텐데요. 원래는 저기 표면에 있는 그 계면에서의 어떤 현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용액에서 그 두 전극 사이에 이 저기 capacitor가 이제 이 변화에 의해서 이 device 저항 변화가 읽혀지는 걸로 이해를 하면 정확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고요. 그래서 아까 그 미리 보여둔 것처럼 전극의 소재 혹은 이 connection에 따라서 이렇게 거동하는 게 다 설명이 된다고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 옛날에 이게 한 30년도 더 된 기술이긴 하지만 옛날 사람들이 정확히 잘 이해하지 못한 게 뭐냐면 저렇게 해서 reference 전극을 꽂고 pH를 이제 측정하는 어떤 센서로 ISFET를 적용해서 썼었는데 실제로 저 reference 전극을 이 구조에서는 꽂지 않아도 이제 잘 동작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소자가 매우 작기 때문에 소자에서 우리가 동작시키기 위해서 걸어주는 어떤 전압들, 그 전압들이 다 용액에 이 bias를 주는 그 전압으로 거동을 해줬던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소재가 뭐냐에 따라서 이게 pH를 잘 검출할 수 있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서 이제 그걸 다 rejection 하려면 이제 reference 전극을 명확히 소재를 정해서 사용을 하고 이제 이 소자의 거동을 이해한 다음에 pH 센서를 설계해서 활용을 해야지만 이제 이 ISFET를 성능 좋은 걸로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그거 이제 기존 그 기본이 되는 어떤 정보와 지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pH 센서, 그러니까 ISFET, 그러니까 nanoFET라는 트랜지스터 소자를 가지고 이 바이오 센서로 많이들 적용하는 연구를 엄청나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도 일부 그룹에서 여전히 하고 있고요. 근데 이 소자의 동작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엄청나게 막 임상시료 집어넣어서 많은 연구를 했는데 그 결과들이 많은 오류를 갖고 있어서 상용화하시는 분들이 이걸 막 가져가서 실험을 하게 되면 이제 실험량은 많지만 진도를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이제 저희가 진단을 하고 저희 이 소자의 이해와 지식을 기반으로 이제 적용을 해나가기 시작하면 아마 그런 troubleshooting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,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감사합니다.